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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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집중할 기회.
태클 라자 또 그대로 해야 되나?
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세상 이미 너희를 등졌다.
아, 디바 할래, 윈스 할래?
어... 윈스 할게요.
써, 오케이.
좀 지저분해서 죄송합니다. 손님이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네.
엔티? 오케이.
오, 사, 삼, 이.
어, 이거 야타, 야타. 아나, 아나 말고 야타.
화물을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
야, 라잔데?
라자 할까요 그냥?
할래요? 어떻게 할래요? 아, 일단 해보자. 해보고.
어, 안 되면은 여기 솜브라
오케이, 오케이.
공격받는 중이에요.
이 층 한번 가요.
지금 오케이.
방어구를 드릴게요.
가지고 싶은데 화물이나 밀어주자.
제가 봐드릴게요.
한조 한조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메르시.
멜 컷.
좀 나아졌어?
컷. 몇 컷.
재능 있나 봐. 곧 나아질 거예요.
아, 화물 세 명? 나 붙을게, 이거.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화물이 경유지에
좀 낫어?
힐러 세 명. 괜찮고요.
방어구 받으세요.
앞에 이거 다 정리 가능한가?
아, 가능, 가능, 가능.
아, 안 될 것 같은데?
어, 라인 개피다. 메르시.
샤.
메르시 반피.
샤.
힐해주고 싶다.
해킹이다. 나 좀만 케어 윈스.
와씨. 터졌네.
곧 나아질 거예요.
헐, 저격하네.
어.
라인 공각 째겠다.
이임표 올것 같은데? 공각보다.
곧 나아질 거예요.
이거 메르시 갇혔다. 오른쪽 방 이거. 그거 브리기테 개피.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
블라인.
이거 아나 말고 야타나 메르시 될까?
나 빼야 돼, 나 빼야 돼.
아 메르시 될까요?
와, 개녹네.
아, 아깝다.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근데 공이 존나 많았어 이거. 어쩔 수 없어.
가자, 이제.
근데 손브라 이엠피는 안 빠지지 않았나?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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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봤어 봤어.
이거 그냥 살릴 수 있어요. 갈래 없어. 이거 살릴 수 있어. 이거 벽에 붙어서 살리면 돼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방어구 여기 치유가 필요해요.
아 제발 헬렐렐렐렐.
힐 없어.
어? 나 봤는데 카넬리.
없음, 없대, 없었대.
나 왜 오른쪽?
자폭 뭐야 이거. 윈스 해킹 당했어. 이거 라인 죽이자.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야, 잠깐 우리 이 층에 우리 이 층에 나 이거 해줘.
주셨네요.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메르시
메르시 이거 탈 거 없다. 죽이지.
얘 메르시 아니 솜브라 솜브라.
어, 윈선 이거 이 층 먹자.
제가 지켜드릴게요.
솜브라 저 집 방 안에 있거든. 저거 뭐지? 비행기 안에. 에이피 또 오겠네.
근데 라인 공 있을 것 같은데.
어쩜 밀어? 왜 아, 아무도 안 밀어 왜?
제가 지키고 있어요. 좀 낫죠?
아 내려오고 싶나?
이, 아, 민수 있었는데?
에이피 오겠다 이제. 부조화야 솜브라. 왜 이렇게 부조화?
아, 이거 화물 끌고 있었으면 밀었는데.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라인 때려봐.
이거 메르시 나 붙어줘봐 나 붙어줘봐 나 붙어줘봐.
아, 근데 메르시 가네? 어, 밀었다, 밀었다. 한조 개피.
아니야, 밀었어.
안 돼! 힐 주고 죽었어.
라인 부조화.
그래도 할 거 다 했다. 아까 멜시 살려주고.
이거 한조 잡아주면 안 되나? 아, 나 해킹당. 아.
아직 부족해.
한쪽 개피 컷.
뭐야. 어디 갔지?
또 아파.
고쳐드릴게요. 궁극기 준비 완료.
아, 철차겠다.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안전하죠.
오케이, 오케이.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야, 들어갈 타이밍에 브리기테님 궁 써줘.
이번에 그렇게, 아, 또 해킹 당했어.
이 층 솜브라.
잘랐어.
이거, 여기 다 보면 될 것 같은데, 혹은?
한조 보자. 한조 개피, 한조 딱피, 한조 딱피.
아, 막을게 막을게 막을게.
밀었어 이거. 손 밀어봐.
이거 오는 거, 메르시, 메르시.
밀었어 이거. 밀면 돼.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아, 나 심해도 바뀌었냐 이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벌레 같은 심해.
상대 라인 누가 했지? 벌크업? 얘가 했나? 라자 하실?
오케이 오케이.
<coughs> 으아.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곧 끝난다. 자, 점령 중이야 너도? 점령 중이야 너도?
<clears throat>
이번 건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실 거죠, 라인하르트 씨?
아,
한조 그래도 한조 이제 인식 좋던데. 나도 애들 던지는 걸로 판단 안 받아들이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뭐, 치료해드릴게요.
어 뭐야 이거.
어 저기 있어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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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내가 여기서 밀어줄게 하나. 잡아 패봐. 이거 다 뒤지는 거 아니겠지? 봐줘.
걸로 밀면 됨.
그, 딱, 불타지는.
일로, 일로. 토스 시키면은 잡을 수 있어.
사,
가짜.
오케이 오케이.
이, 일.
돌진 쿨 없을 것 같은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좀 사인 큐였는데 풀었네.
그냥 오면은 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얘네 호그인데?
이 새끼들 라장가 왔. 없어 없어. 라자야.
아니, 못 온다.
아우다.
치료해드릴게요.
계속 좋아하긴 해.
내려갈까요?
내려가죠?
아 죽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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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내려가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방법 없어.
브리기트가 날.
방어구 여기 있어요? 어, 제가 방패를 막아볼게요.
나 이 층 자리 잡고 있어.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어 한조 한조 개 아파.
붙여드릴게요.
어, 한, 뒤지게 아픈데? 방벽 없음, 방벽 없음.
야, 브리기테 뭐야? 안 죽어? 저거 씨발 사기야.
아.
사탄, 아, 사탄 박아.
사타 벌써 찼어? 이겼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자타 붙었네.
연습이 완벽을 만들지만 뭔가 혹도
어, 나 궁극기 채웠네.
아, 나 왜 이렇게 잘하지?
궁극기 다 채웠어.
자리야가 그냥 미쳤는데?
뭐가 벌써 삼십이야? 아.
네.
난 쓰고, 쓰고 벌써 삼십.
삼십, 삼십 초 만에 채웠다는 거 아니야? 아.
아, 씨발.
어!
공파 막았어.
내려간다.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이거 모이라 서버시 왼쪽.
어, 형 한조. 제발 땡겨봐. 어차피 그거 망, 어, 쏘래.
에리스페.
나 불 붙었어. 올 테면 와봐.
자리야까지 가능?
치료해드릴게요.
가능하겠다.
다른 한.
가능, 가능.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화물 지켜야지.
자리야 보자.
아, 브리기테 할래.
자리야 보자.
라인까지 잡아, 라인까지 잡아, 라인까지 잡아.
밀었어, 이거.
아.
뭐야, 어디?
<laughs>
네.
왜?
또 하니까.
날라갔어.
지랄하네. 그냥 방사기 시켜버려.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뭐야.
나 공원이야.
빼자, 이제. 왜 이렇게 겁니다.
죽었다.
네요.
라인 보자.
어!
살렸다.
좆됨, 나 좆됨.
자리야 둔피 하면 돼, 이거. 자리야 둔피.
가자, 가자.
나, 나,
어!
이런, 씨.
미안.
누가 이기나 해볼까?
아, 뭐야?
어디야?
아,
뭘 어디로 가?
그,
저기야.
덕배야, 왜?
모이라 있다, 모이라. 오른쪽 일 패, 오른쪽 일 패.
아, 지금 경쟁.
오케이, 오케이.
사라지.
뒤 뭐해라.
오케이.
그래,
어,
곧 나아질 거예요.
아, 자리하고 있겠다, 이제.
이런.
자리하고 있을 거야.
어.
좀 낫죠?
왜 이렇게 부조화야, 계속.
씨발, 둔피를 어떻게 안 죽여. <laughs> 씨. 열받네.
사람 같아.
뭐야, 나 누웠는데?
와, 저거 안 죽어.
어, 버티긴 했어.
아, 뭐야.
설마 용 일로 날라와.
제가 방패로 막아.
나이스, 발, 힐 줬어요. 한조 부조화.
브리기테 개피! 아.
파라페. 파라페.
나이스. 왼쪽 한조, 서버실에. 한 대, 개피, 개피, 개피.
살린다, 저거, 파라.
개피, 저 또 뺏겨놨어, 한조.
방어구 발생.
파라 부조화. 뭐 알아서 묶여 가주네, 그냥.
<laughs>
저 브리기테.
브리기테
라인 일 좀.
<clears throat> 지지.
걱정 마.
걸리는 게 좋을걸?
지지.
끝났어, 이트야. 아, 사십 점 올라. 미친 거 아니야?
최고의 플레이.
또 족같이 오르네.
너 화면 왜 이러지?
나 화면 왜 이래?
화면 나만 이상한 건가?
난 파츠 뜨는,
나 하얘.
야, 난 다섯 명 다 따는 거 보여줘.
나 화면 하얘.
난 파츠 보고 있는데.
나 파츠 보고 있네.
나 화면 하얘졌어.